안녕하십니까, 선소리 박사입니다. 여기는 이제 보시는 바대로 그 전원주택 앞마당에 그 골프 맷을 설치를 했는데요. 뭐 여기가 이렇게 비거리가 이제 한 50m 정도 이제 되는데, 여기서 숏게임을 좀 안정되게 좀 하려고 이런 그 설치를 했습니다. 이상하게 뭐 드라이브나 우드는 잘 맞는데 그 숏 게임에서 매번 좀 실수가 나와서 뭐 그 타수를 줄이지를 못하고 있는데 너무 아쉬워요. 그래서 뭐 그 아시는 바대로 뭐 골프 연습장에서 뭐 시간과 돈을 들이면 되는데 또 그렇게 하기에는 좀 그렇고, 그렇다고 뭐 그 피칭 샷으로 뭐 그 한 박스에 8,000원 하는데 돈을 허비하기에는 좀 아깝다는 생각이 들고, 이제 연습장에 가면 비거리가 있으니까 뭐 우드나 뭐 최소한 아이언 7번, 드라이버나 좀 잡으려고 하지, 뭐 피칭샷 뭐 3, 40m 날리면서 공을 쓰면은 좀 낭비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도 좀 뭐 이제 봄이 되니까 슬슬 이제 라운딩을 하게 될 텐데, 마당에다 이렇게 하면 돼요. 뭐 요 고무 맷은 내가 이제 자동차 그 트럭 용으로 했는데 이걸 가져오고, 그리고 이제 골프 맷은 이것은 뭐 그 인터넷에 구입하면 뭐 별로 비싸지도 않고. <laughs> 근데 이 문제는 이 볼인데, 이게 그 미국 그 정기 코스에서 그 1년 동안 교환교수로 나가 있으면서 해저드에 빠진 공을 어머니가 당시에 생존해 계셨는데 저하고 같이 그 산보 겸해서 산책 겸해서 골프장을 다니면서 이렇게 해저드에 빠진 공을 한 매일 그 재미를 붙여가지고 주무셨어요. 뭐 아시는 바대로 미국은 뭐 강아지 데리고 골프장 다니는 사람도 있고 혼자 라운딩 하는 사람도 있고 반바지 입고 나오고, 뭐 우리나라가 좀 뭐 신사의 운동이다 뭐다 해서 골프 룰이 까다롭지, 뭐 미국에는 그렇게 뭐 심하게 하지는 않죠. 오히려 안전에 대해서만 그 엄격하지, 뭐 그 골프 해저드에 빠진 공을 주워간다든지, 그 반바지 옷차림을 뭐 반바지를 한다든지, 뭐 골프화도 아니고 운동화 신고 와도 전혀 이제 뭐라고 하질 않는데, 아무튼 여기서 이렇게 공을 쫙 날리면은, 제가 이제 피칭 샷으로 공을 날리는데, 앞에 보이는 나무를 넘겨 가지고, 저 보시면 알지만은 이제, 공이 이런데 떨어지지 않습니까? 이렇게. 그러면 주워다 다시 그냥 치면 되고 누가 뭐라 그러지도 않잖아요. 내 땅에 내가 뭐 운동하는데 누가 뭐라 그러겠어요. 그래서 뭐 이렇게 하면 비용도 절감이 되고 여러모로 좋은 것 같습니다. 이제는 좀 기지개를 슬슬 켜야 되는, 지금 입춘도 지났고, 그래서 너무너무 상쾌합니다. 오늘 조금 뭐 미세먼지는 있다 하지만은 뭐 괜찮습니다. 예, 그러면 또 운동을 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